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는데 집안이 왠지 답답하고 기운이 없다는 느낌? 저도 그랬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집에만 있으면 자꾸 한숨이 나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풍수 공부하는 시니어 풍수지기입니다. 전문가는 아니고요. 그냥 오래전부터 풍수 책 읽고 실천해온 평범한 60대예요. 그런데 풍수 원리로 하나씩 바꿔나가면서 깨달았어요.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기운을 담는 그릇이구나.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주변 어르신들께 추천드려서 효과 본 노후에 꼭 버려야 할 10가지 짐과 집안 기운 새롭게 하는 배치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 집이 정말 달라질 거예요. 자, 편하게 앉으셔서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깨진 그릇이나 이가 빠진 접시입니다. 여러분 부엌 찬장 한번 열어보세요. 이가 조금 빠진 접시, 금간 그릇, 아직 쓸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며 쌓아둔 것들 있지 않나요? 풍수에서 깨진 것은 운이 깨졌다는 신호예요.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부엌 선반에 깨진 그릇들을 여러 개 쌓아두고 계셨어요. 아깝잖아, 아직 쓸 수 있어 하시면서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가족 간 말다툼이 계속 생기더래요. 특히 식사 시간만 되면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작은 일로도 언성이 높아졌대요. 제 조언대로 그릇들을 싹 버리셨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그날부터 집안 분위기가 풀렸대요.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깨진 물건은 음기를 축적시키거든요. 풍수 고전인 양택삼요를 보면 그릇은 복을 담는 도구라고 나와요. 깨진 그릇은 복이 새어나간다는 뜻이죠. 심리적으로도 매일 깨진 그릇을 보면 무의식의 부족함, 결핍이 각인돼요. 반대로 온전한 그릇을 사용하면 풍요로움을 느끼게 되죠. 버린 다음엔 부엌을 깨끗이 정리해보세요. 양택삼요에서 부엌은 건강운을 관장하는 중요한 공간이에요. 특히 부엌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싱크대 주변을 깨끗이 닦고 사용하지 않는 조리도구도 정리하세요. 그릇장도 한번 싹 비워서 닦아보세요. 그 과정에서 아, 이렇게 많은 그릇이 있었구나 하며 감사함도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부엌 가보세요.
깨진 거 하나쯤 있지 않나요? 오늘 저녁 식사 전에 꼭 버리세요. 그리고 새 그릇 하나 장만하시면 더 좋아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 번째, 고장난 시계입니다. 똑딱똑딱 소리 안 나는 시계. 배터리 빠진 채 걸려있는 시계, 시간이 멈춰버린 손목시계. 여러분 집에 이런 시계 있지 않나요? 시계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에요. 시간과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시간이 멈추면 우리 기운도 멈춰요. 제가 알게 된 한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그분은 거실 벽시계가 2년 넘게 고장난 채로 그냥 두셨어요. 언젠가 고쳐야지 하면서 미루다 보니 시간이 흘러버린 거죠. 그런데 그 기간 동안 건강이 점점 안 좋아지셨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만사가 귀찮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하루를 보내셨대요. 제 권유로 고장난 시계를 치우고 새 시계를 달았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기분도 좋아지고 활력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운동도 다시 시작하시고 친구들 만나는 약속도 잡으시고요. 풍수적으로 시계는 시간의 흐름, 즉 생명의 흐름을 나타내요. 고장난 시계는 정체된 에너지를 만들어요. 택리지에도 시간의 흐름이 막히면 운도 막힌다는 내용이 나와요. 현대 심리학적으로도 설명이 돼요. 멈춘 시계를 매일 보면 무의식적으로 시간이 멈췄다, 변화가 없다는 메시지를 받게 되죠. 반면 정확하게 가는 시계를 보면 시간은 흐른다, 나도 앞으로 나아간다는 긍정적 암시를 받아요. 고장난 시계 처리하셨으면 이제 침실 배치도 한번 점검해 볼까요? 침대 배치가 수면의 질과 건강에 직결돼요. 침대는 문 정면을 피하고 머리 쪽을 벽에 붙이세요. 문 정면에 누우면 무의식적으로 불안해져요. 누가 들어올지 모른다는 경계심 때문이죠. 벽에 머리를 붙이면 안정감이 생겨요. 방향도 중요해요. 동쪽이나 북쪽으로 머리를 두면 좋아요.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라 생기가 충전되고 북쪽은 안정된 자기장으로 깊은 수면을 도와줘요. 여러분, 오늘 밤 자기 전에 침대 방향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시든 화분이나 죽은 식물입니다. 저도 예전에 물만 주면 살아나겠지 하면서 시든 화분을 그냥 뒀어요. 베란다에, 거실 창가에, 심지어 현관에도요. 잎은 누렇게 변하고 흙은 딱딱하게 굳었는데도 혹시 몰라 하며 물만 계속 줬죠. 그런데 풍수책 양택삼요를 읽으면서 깨달았어요. 살아 숨쉬는 것이 생기를 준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반대로 죽은 식물은 사기를 불러요. 실제로 시든 화분을 치우고 나니 집안 공기도 달라진 것 같고 기분도 한결 가벼워졌어요.
거실에 죽은 화분 5개를 놔뒀더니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졌어요. 다 치우고 새 관엽식물 2개 들였더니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졌어요. 과학적으로도 살아있는 식물은 광합성을 하며 산소를 내뿜고 공기를 정화해요. 반면 죽은 식물은 곰팡이나 세균의 온상이 될 수 있어요. 시각적으로도 죽은 식물은 쇠퇴, 끝, 포기를 연상시키죠. 살아있는 초록 잎은 생명, 희망, 성장을 상징하고요. 노후에는 특히 이런 긍정적 상징이 중요해요. 매일 보는 것들이 우리 마음을 만들거든요. 과감히 치우고 새 관엽식물 놓아보세요. 추천식물은 스킨답서스, 산세베리아, 몬스테라예요. 키우기 쉽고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요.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거실에 두실 때는 소파 등 뒤쪽 벽에 붙여서 배치하세요. 풍수에서 배산임수라고 뒤에 산벽이 있으면 안정감을 줘요. 소파 뒤에 화분을 두면 그 역할을 해주죠. 현관 들어와서 대각선 방향에 놓으면 기운이 모여요. 현관은 기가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대각선 코너는 재물운 자리라고도 불러요. 그곳에 생기 넘치는 식물을 두면 좋은 기운이 쌓여요. 물 주는 것도 팁 드릴게요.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요일에 주세요. 그러면 식물도 리듬을 타고 여러분도 잊지 않고 챙기실 수 있어요. 물 주면서 건강하게 자라렴 한마디 해보세요. 식물도 반응한대요. 네 번째, 만료된 약이나 오래된 약통입니다. 서랍 속 한번 열어보세요. 유통기한 지난 약, 몇 년 전 먹다 남은 약, 어디서 받았는지도 기억 안 나는 영양제들 쌓여있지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서랍 깊숙이 넣어뒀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위생 문제가 아니에요. 풍수적으로 부패한 에너지가 건강운을 직접 해쳐요. 약이라는 건 원래 치료를 위한 거잖아요. 그런데 만료된 약은 그 기능을 잃어버렸어요. 오히려 독일 수도 있고요. 이런 걸 집에 두면 병, 아픔, 쇠퇴의 기운이 남아있게 돼요. 한의학에서도 약재의 기운을 중요하게 봐요. 신선한 약재는 생명력이 있지만 오래된 건 기운이 빠져나간다고 하죠. 서양 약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화장대 서랍에 10년 넘은 약들을 가득 모아두셨어요. 언젠간 쓸 수도 있잖아 하시면서요. 그런데 그분이 계속 잔병치레를 하시더라고요. 감기도 자주 걸리시고 소화도 안 되시고.
제 조언으로 약 전부 정리하고 버리셨어요. 약국에 가서 폐기 처리도 제대로 하시고요. 그 후로 몇 달 지났는데 신기하게도 건강이 좋아지셨대요. 약 버리니까 약 먹을 일이 없어졌어요. 하시며 웃으시더라고요. 심리적 효과도 있어요. 만료된 약을 보면 나는 아픈 사람이구나, 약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는 무의식적 각인이 돼요. 반대로 약을 치우면 나는 건강하다, 약 없이도 괜찮다는 긍정적 암시가 들어가죠. 약 정리하면서 서랍도 싹 비워보세요. 오래된 영수증, 쓰지 않는 볼펜, 녹슨 클립 다 버리세요. 서랍을 깨끗이 닦고 필요한 것만 다시 넣으세요. 정리된 공간엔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요. 정리하면서 앞으로는 건강하게 살겠다고 다짐해보세요. 그 다짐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져요. 운동도 하게 되고 식단도 신경 쓰게 되고요. 작은 정리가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 다섯 번째, 밖에서 가져온 낡은 인형이나 장난감입니다. 귀엽다고 추억이라고 쌓아두신 분들 많으시죠? 특히 벼룩시장이나 중고로 받은 인형들, 손자 손녀가 놔두고 간 오래된 장난감들. 여러분, 이거 풍수적으로 정말 조심해야 해요. 풍수에서 외부에서 온 물건은 이전 소유자의 기운을 담고 있다고 봐요. 좋은 기운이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집안 에너지를 어지럽혀요. 특히 인형은 사람의 형상이잖아요. 인형에는 사람의 감정과 에너지가 더 강하게 묻어나요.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한 어르신이 중고시장에서 예쁜 곰 인형을 사오셨대요. 손녀 줄 거라고요. 그런데 그 인형을 집에 들인 후로 집안 분위기가 이상해졌대요. 가족들이 자주 짜증을 내고 잠을 설치고 악몽을 꾸기 시작했대요. 인형을 치운 후에야 다시 평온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중고 인형에 먼지, 진드기, 세균이 많아요. 오래된 섬유 제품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건강에도 안 좋죠. 심리적으로는 낡은 인형이 주는 낡음, 버려짐, 외로움의 이미지가 무의식에 영향을 줘요. 특히 노후에는 이런 부정적 이미지를 멀리하는 게 좋아요. 인형은 침실에 절대 두지 마세요. 풍수에서 침실은 가장 사적인 공간이에요. 휴식과 회복의 장소죠. 여기에 외부 기운을 가진 물건을 두면 숙면을 방해해요. 실제로 침실에 인형 많이 두신 분들 중에 불면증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인형이 눈이 자는 동안 계속 자신을 보는 것 같아서 불안하다 하시고요. 손자, 손녀 선물로 받은 인형이라면 거실 한쪽에 예쁘게 진열하세요. 하지만 너무 많으면 그것도 기운을 흐트려요. 3개 내지 5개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하세요. 기부하거나 필요한 곳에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집은 박물관이 아니에요. 생활 공간이에요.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만드세요. 여섯 번째, 현관의 정면으로 마주보는 거울입니다. 현관 거울 있으면 좋지 않나요? 나가기 전에 옷매무새 확인하고 좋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거울 자체는 유용해요. 문제는 위치예요. 현관문 정면에 거울이 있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반사해서 내쫓아버리거든요. 풍수 고전 택리지의 원리예요. 기는 문을 통해 직선으로 들어와요. 현관은 집의 입구, 즉 기의 통로죠. 이 통로가 원활해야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 차요. 그런데 정면에 거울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오는 기가 거울에 반사돼서 다시 밖으로 나가버려요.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운, 모든 좋은 운이 문 앞에서 되돌아가는 거죠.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어르신 댁에 방문했더니 현관문 바로 앞벽에 큰 전신 거울이 걸려 있었어요. 그분 말씀이 이상하게 돈이 안 모여요. 연금 받아도 금방 나가고 자꾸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겨요. 거울 위치를 측면으로 옮겨드렸어요. 몇 달 후 연락이 왔는데 신기하게 저축이 되기 시작했어요. 불필요한 지출도 줄었고요. 하시더라고요. 또 현관 거실이 일직선으로 보이는 구조도 문제예요. 문 열면 거실 끝까지 쭉 보이는 집 있잖아요. 이것도 기가 한쪽으로 빠르게 빠져나가요. 바람이 한쪽으로만 통하는 것처럼요. 해결법은요? 중문을 설치하면 제일 좋아요. 요즘은 예쁜 중문들 많아요. 유리 중문, 미닫이 중문, 공간도 분리되고 기운도 모이고 일석이조예요. 중문 설치가 어려우면 화분이나 파티션으로 시선을 가려주세요. 현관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곳에 키 큰 화분을 놓으면 자연스럽게 기운이 머물러요. 파티션도 좋아요. 요즘 접이식 파티션 예쁜 거 많더라고요. 거울은 어디에 두느냐고요? 측면 벽에 거세요. 현관 옆쪽 벽이나 신발장 옆쪽이 좋아요. 그러면 나가기 전에 체크도 하고 공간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단 거울이 문을 직접 비추지 않게 하세요. 오늘 집에 가시면 현관 거울 위치부터 확인해 보세요. 일곱 번째, 안 쓰는 잡동사니와 쌓인 박스입니다. 창고, 다용도실, 베란다. 혹시 박스 산처럼 쌓여있지 않나요? 언젠간 쓰겠지, 아직 멀쩡한데 버리기 아까워서. 이런 생각으로 계속 모으고 계시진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택배 박스, 과일 상자, 이사할 때 쓴 박스.
다 접어서 쌓아뒀죠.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잖아 하면서요. 그런데 5년, 10년 지나도 안 썼어요. 대신 먼지만 쌓이고 공간만 차지하고 볼 때마다 답답했죠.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 중 하나가 기의 흐름이에요. 기는 물처럼 흘러야 해요. 고여 있으면 썩어요. 잡동사니가 쌓이면 기가 정체돼요. 마치 강물에 댐을 만든 것처럼 에너지가 막혀버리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재물운이 막혀요. 돈이 안 들어와요. 들어와도 금방 나가고요. 건강운도 나빠져요. 특히 호흡기, 순환기 질환이 생기기 쉬워요. 기가 막혀 있으니까요. 인간관계도 어려워져요. 답답한 에너지가 사람들을 멀리하게 만들어요. 한 어르신 사례 말씀드릴게요. 베란다에 10년치 잡동사니를 쌓아두고 계셨어요. 낡은 이불, 안 쓰는 가전제품, 깨진 화분, 녹슨 자전거. 베란다를 열 수도 없을 정도였어요. 제 조언으로 한 달 동안 하루에 하나씩 버리셨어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죠. 이것도 돈 주고 산 건데 하시면서요. 그런데 베란다가 비워지면서 변화가 시작됐어요. 아침에 창문 열면 햇빛이 들어와요. 공기도 맑아진 것 같고 기분이 좋아요. 몇 달 후엔 그 베란다에 작은 정원을 만드셨대요. 화분 몇 개 놓고 의자 놓고 아침마다 커피 마시는 공간으로요. 제 인생에 이런 여유가 다시 올 줄 몰랐어요. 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조언은 명확해요. 1년 안 쓴 건 무조건 버리세요. 1년 안 쓴 건 앞으로도 안 써요. 정말이에요. 통계적으로도 그래요. 2년, 3년 놔뒀다가 쓸 확률은 5% 미만이래요. 혹시 모르니까의 혹시는 절대 안 와요. 거실 정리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소파 밑에 쌓인 잡지, 테이블 위 리모컨 5개, 서랍 속 쓸데없는 것들 다 정리하세요. 소파는 현관 정면을 피하시고요. 현관 들어와서 바로 소파 등받이가 보이면 기가 막혀요. 측면이나 대각선으로 배치하세요. 테이블은 둥근 테이블을 추천해요. 모난 가구는 날카로운 기운을 만들거든요. 얘기라고 해서 가족 간 날카로운 말이 오가게 만들어요. 둥근 테이블은 부드러운 대화를 유도해요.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버리기 시작해보세요. 한 달이면 30개, 1년이면 365개가 사라져요. 그만큼 공간이 생기고 기운이 돌아요. 여덟 번째, 녹슨 칼이나 못 같은 금속 물건입니다. 주방 서랍 한번 열어보세요. 녹슨 과도 쓰지 않는 가위, 녹이 슨 못이나 나사, 공구함에도 있을 거예요.
녹슨 펜치, 드라이버, 망치. 아직 쓸 수 있는데 뭐 하시며 그대로 두고 계시죠? 풍수에서 금속은 금의 기운을 대표해요. 금은 재물, 명예, 권위를 상징하죠. 그런데 금속이 녹슬면 어떻게 될까요? 쇠퇴하는 거예요. 금속의 쇠퇴는 건강과 재물의 쇠퇴를 상징해요. 옛날 궁궐에서도 금속 관리를 엄청 중요하게 여겼어요. 식기, 장신구 모두 녹이 슬지 않게 철저히 관리했죠. 녹이 슬면 바로 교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녹슨 금속은 패배, 몰락, 쇠락을 의미했거든요. 실제로 녹슨 칼로 요리하면 건강에 해로워요. 녹은 산화철이에요. 체내에 들어가면 문제가 될 수 있죠. 또 녹슨 도구는 제 기능을 못해요. 칼은 안 들고 가위는 안 잘리고 쓸 때마다 스트레스 받죠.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주방 칼이 녹슬어서 요리할 때마다 짜증났어요. 음식도 맛이 없는 것 같고 식욕도 없고. 그런데 새 칼로 바꾸니까 요리가 즐거워지더라고요. 썰 때 사각사각 소리도 좋고 음식도 맛있어 보이고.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녹슨 금속 물건은 과감히 버리고 새 걸로 바꾸세요. 비싸지 않아도 돼요. 깨끗하고 잘 뜨는 칼 하나가 삶의 질을 높여줘요. 칼 같은 날카로운 물건은 서랍 깊숙이 보관하세요. 풍수에서 날카로운 것이 눈에 보이면 얘기가 생겨요. 날카로운 기운이 가족 간 다툼을 불러온다고 해요. 실제로 심리학에서도 날카로운 물건이 공격성을 자극한다는 연구가 있어요. 칼을 식탁 위에 그냥 놔두지 마세요. 서랍이나 칼꽂이에 넣으세요. 가위도 마찬가지고요. 못이나 나사 같은 건 공구함에 정리하세요. 투명한 정리함 사용하면 어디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여서 좋아요. 필요할 때 바로 찾을 수 있고 녹슬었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금속 제품 관리법도 알려드릴게요. 사용 후엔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세요. 물기가 남으면 녹이 슬어요. 가끔 식용유를 살짝 발라두면 녹 방지에 도움돼요. 스테인리스 제품은 식초 물로 닦으면 광택이 살아나요. 작은 관리가 물건의 수명을 늘리고 집안 기운도 살려요. 아홉 번째, 타인의 물건이나 오래 빌린 것입니다. 친구가 맡긴 짐, 친척이 놔두고 간 가구, 이웃에게 빌린 도구. 여러분 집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언젠간 가져가겠지, 내가 먼저 돌려주기도 그렇고 하시며 계속 두고 계시죠? 풍수에서 기는 주인을 따라요. 물건마다 주인의 에너지가 묻어 있어요. 특히 오래 사용한 물건일수록 그 사람의 기운이 강하게 배어 있죠.
타인의 물건이 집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외부 에너지가 침투해요. 집안의 기운이 혼란스러워지죠. 마치 여러 목소리가 동시에 떠드는 것처럼 에너지가 뒤섞여요. 그러면 가족 구성원들이 불안해져요. 집이 내 공간 같지 않은 느낌을 받아요. 제가 알게 된 사례예요. 한 어르신이 친구분 짐을 3년째 맡아두고 계셨어요. 큰 박스 5개였는데 거실 한쪽을 완전히 차지하고 있었죠. 그분 말씀이 집에 있어도 편하지가 않아요. 항상 남의 눈치 보는 것 같고 친구한테도 미안하고. 제가 친구분께 연락해서 가져가시도록 도와드렸어요. 짐이 나간 후 어떻게 됐을까요? 집이 넓어진 것 같아요. 마음도 편하고 드디어 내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시며 정말 좋아하셨어요. 심리적으로도 설명이 돼요. 타인의 물건은 무의식적으로 빚, 의무, 부담으로 느껴져요. 매일 그걸 보면서 돌려줘야 하는데 미안하네 하는 생각이 쌓이죠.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집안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어요. 반대로 빌려준 물건도 빨리 돌려받으세요. 괜찮아, 천천히 하지 마시고 정중하게 돌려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물건이 남의 집에 있으면 여러분의 기운도 그쪽으로 분산돼요. 재물은 건강운이 흩어지는 거죠. 오늘 당장 정리하세요. 친구한테 전화하세요. 이번 주말에 짐 가져가시면 안 될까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요. 친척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아직 쓰시려면 가져가시고 아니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확하게 의사 표현하세요. 대부분은 이해해 주세요. 오히려 아 미안해. 깜빡했네. 바로 가져갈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먼저 말을 꺼내야 해요. 기다리면 영원히 안 가져가요. 정리해서 돌려주면 집안이 평화로워집니다. 에너지가 깨끗해지고 마음도 가벼워져요. 그 공간을 여러분을 위한 공간으로 채우세요. 10번째, 10년 넘은 침대나 매트리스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침대 산지 몇 년 됐나요? 10년? 15년? 20년? 아직 멀쩡한데 뭐 하시며 계속 쓰고 계시죠? 우리가 인생의 3분의 1을 누워서 보내요. 하루 8시간이면 일주일에 56시간, 한 달에 240시간, 1년이면 2920시간이에요. 그만큼 침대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구예요. 그런데 10년 넘은 침대에 뭐가 쌓여 있을까요? 먼지, 진드기, 땀, 각질, 피부세포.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매트리스 업계 통계에 따르면 10년 된 매트리스에는 진드기가 수백만 마리 산대요. 매트리스 무게의 10%가 진드기와 먼지라고 해요.
건강에 직접적 해가 돼요. 알레르기, 천식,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되죠. 풍수적으로도 낡은 침대엔 낡은 기운이 축적돼 있어요. 10년간의 피로, 스트레스, 걱정, 모든 부정적 에너지가 스며들어 있죠. 매일 밤 그 위에서 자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에너지를 흡수하게 돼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몸이 무겁고 의욕이 없어요. 한 어르신 사례 말씀드릴게요. 25년 된 매트리스를 쓰고 계셨어요. 이걸로 애들도 다 키웠는데 정이 들어서 하시면서요. 그런데 요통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제 권유로 새 침대로 바꾸셨어요. 일주일 후 연락이 왔어요. 세상에 이렇게 다를 수가. 20년 만에 제대로 잔 것 같아요. 허리도 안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좋아요. 3개월 후엔 활력이 생겨서 등산도 다시 시작했어요 하시더라고요. 노후에 활력이 떨어진다 싶으면 침대부터 확인하세요. 침대 수명은 보통 7 내지 10년이에요. 그 이상 쓰시면 바꾸는 게 좋아요. 침대는 건강에 대한 투자예요. 비싸게 살 필요 없어요. 자기 체형에 맞고 편한 게 최고예요. 매장 가서 직접 누워보시고 결정하세요. 침대 배치도 중요해요. 침대 위 천장에 보가 있으면 치워주세요. 보 밑에서 자면 압박감 때문에 숙면을 방해해요. 전자제품도 침대 근처에 두지 마세요. TV, 컴퓨터, 스마트폰, 충전기. 전자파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침대는 오로지 수면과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세요. 침대는 신성한 공간이에요. 깨끗하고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새 침대로 바꾸시면 새 인생이 시작돼요. 정말이에요. 여기까지 10가지 다 말씀드렸어요. 정리하면 깨진 그릇, 고장난 시계, 죽은 식물, 만료된 약, 낡은 인형, 정면 거울, 잡동사니, 녹슨 금속, 타인 물건, 낡은 침대. 이것들이 왜 우리 집안 기운을 무겁게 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버리는 건 단순히 정리가 아니에요. 공백을 만드는 거예요. 풍수의 핵심은 비움이에요. 비워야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 지금 꾹 눌러주세요. 양택삼요의 정신으로 현관은 밝게, 거실은 안정감 있게, 침실은 편안하게. 이렇게만 해도 노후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까요? 이번 주말 딱 하나만 골라보세요. 현관부터 시작하실 거면 거울 위치 확인하고 신발장 정리, 밝은 조명 켜기. 거실 하실 거면 소파 위치 조정, 둥근 소품 추가, 살아있는 화분 놓기. 침실 하실 거면 침대벽에 붙이기, 머리 방향 동쪽 북쪽 TV 빼기. 부엌 하실 거면 깨진 그릇 버리기, 깨끗이 청소하기, 환풍기 정리.
하나만 바꿔도 체감이 달라요. 제가 풍수 공부하면서 느낀 최고의 팁 하나 드릴게요. 가족이랑 함께 이거 버릴까? 이야기 나누면서 정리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웃음소리가 늘고 대화가 깊어져요. 노후의 가장 좋은 풍수는 바로 따뜻한 가족 에너지예요. 여러분, 노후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이에요. 집안 기운 바꾸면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져요. 저도 그랬고 제 주변 어르신들도 다 경험하셨어요. 오늘 이 10가지 중 딱 하나만이라도 버려보세요. 그리고 배치 하나만 바꿔보세요. 한 달 뒤 여러분 집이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저도 너무 궁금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